안녕하세요. 펀 해외 이슈입니다. 5월 8일 아리아나 그란데는 저스틴 비버와 함께 콜라보한 첫 싱글 Stuck With You를 발표했는데요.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에서 아리아나 그란데는 새로운 남자친구를 처음으로 공개했다고 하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Thank You Next You를 발표하며 큰 사랑을 받았던 아리아나 그란데. 2018년 전 약혼자 피터와 파혼한 이후 아리아나 그란데는 자신의 일과 음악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2월 아리아나 그란데에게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다는 소문이 있었는데요. 남자친구인 달튼 고메즈는 26살의 일반인으로 초호화 맨션 전문 부동산 중개업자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담당하는 주택들은 한화로 약 50억에서 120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는 아리아나 그란데는 남자친구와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스틴 비버와 콜라보한 싱글 Stuck With You의 뮤직비디오에서 남자친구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귀엽게 잘생겼죠? 그리고 뮤직비디오에는 저스틴 비버와 헤일리 비버 부부의 모습도 등장했습니다. 다른 셀럽으로는 헤일리 비버의 베프인 켄달 제너와 카일리 제너의 모습도 보이네요. 남친이 일반인이기도 하고 아리아나 그란데도 더 이상 공개적으로 연애하는 걸 원치 않아 알려진 정보가 많이 없지만 두 사람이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네요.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때문에 병원이나 슈퍼 같은 에센셜을 제외하곤 다 문을 닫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업자도 많이 생겼고 전체적으로 많이 분위기가 흉흉한 이런 힘든 시기에 아리아나 그란데에게 의지할 만한 좋은 사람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도 어디 계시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